날씨와 생활정보 정리해드리는 생활포커스입니다. 호남지방 통계청에 따르면 최근 십 년간 광주 전남 지역의 소비자 물가가 십육 점 칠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전국 평균 상승률은 십칠 점 삼 퍼센트로 광주와 전남 지역보다 조금 높았습니다. 적어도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멀리 떨어진 섬에도 여객 항로가 운영될 예정입니다. 해양수산부는 여수 대운도도와 소두라도, 소횡간도를 포함한 전국 열 곳의 낙도지역 항로에 인건비와 유류비 등 선박 운항에 필요한 운영비 절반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가 전면 도입됨에 따라 전남도교육청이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을 확대했습니다. 도교육청은 고급 생명과학과 국제정치 등 전문 교과 선택 과목도 개설해 학생들의 과목 선택권을 늘렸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번 주말은 꽃놀이 가기에 좋겠습니다. 벚꽃은 평년보다 이 주나 빨리 피면서 전남 동부 지역에는 이번 주말 벚꽃이 절정에 이르겠습니다. 또 여수 영취산에서 활짝 핀 진달래를 즐기기에도 날이 좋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낮 기온이 조금씩 내려갑니다. 그래도 이십오 도 가까이 오르면서 낮 동안은 살짝 덥게 느껴지기도 하겠습니다. 전남 동부 지역 내일 종일 맑겠지만 초미세먼지가 한때 나쁨 단계 보이는 곳도 있겠으니 야외에서도 마스크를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. 대기는 내일도 매우 건조합니다. 특히 산에 가실 때에는 각별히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지역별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은 여수와 광양 십일 도, 순천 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여수는 이십 도, 순천, 광양 이십사 도로 오늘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. 해상에는 구름 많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, 먼바다에서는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낮 기온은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내림세를 보이겠고요. 주말까지는 맑다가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에 비가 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생활포커스 송유라였습니다.